조선일보에 났다.
자갈치는
야, 안 온다고.
알자인 초원관 이 관세이
차에서 알았대. 차에서.
줌 조정하면 되잖아.
야
조정을 하면 되지. 네, 땡기면 돼. 땡기면.
상상야 우오컴 소태괴 건강은 일어나 뒤로 조금 물러나 꿇어 앉으시오. 집사자 금역 작주 집사자는 중앙아리 그 덮개를 열고 작을 가져와 술을 따르시오.
안 가왔대도.
예, 인광보기 알자는 초원관을 인도하여 원자리로 돌아가시오. 예, 응, 행초원내 알자인 초원관 예 영안전괴 알자는 초원관을 인도하시오. 초원관은 영안전에 꿇어 앉으시오. 자 침주 집사자는 작을 가져와 술을 따르시오. 집자 초원관은 잔을 받으시오. 헌자 초원관은 눈썹 높이로 작을 들어 영안전에 고하시오.
그야 너도 차 한잔 해.
다 분명히 나옵니다.
네,
예, 감사합니다.
예, 관세이.
됐어.